도착하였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지금 단원병원에 도착했고요. 주차 안내하시는 경비분이 계시는데, 만차 지하 2층 한 칸 남았다고 하네요. 주차장 들어갈 때는 라이트를 켜고.
지하 1층 제일 끝까지 가셔서 오른쪽이요.
네네.
예, 지금 그
나는 뒤로 가라는 줄 알았는데 어르신 전용. 나 여기다 대면 안 되나? 안 되죠. 전 어르신이 아니잖아요? 자, 지하 2층. 지하 2층 어디로 가는 겁니까? 지하 2층 주차장 가는 거죠. 차는 보내고, 지난번에는 임시 주차장에다 주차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바로 건물에 주차장이 있길래, 다음번에는, 어휴, 저분도 저랑 비슷하게 갈 수 있는데 이 아주머니 때문에 제가 뭔가 불빛이, 자, 뭐 지하 2층 제일 끝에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 지하주차장도 그렇고 어디서든 이렇게 후진할 땐 조심하셔야 돼요. 자, 제일 끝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되네. 근데 여기다 대면 되겠다. 한번 지하 끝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 좋은 자리야. 내가 좋아하는 자리. 이런 거. 왼쪽 개방형. 오른쪽을 보고 살살살살살살살.
도착했습니다. 찍고 있는 거야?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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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오케이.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